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아침에 참이 심은 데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참이가 이렇게 보이는 것만 해도 한 10개가 열렸는데 요거는 이제 꿀참이가 되겠습니다. 올해는 참이를 심고 날씨가 너무 추워서 냉이 걸려 가지고 좀 초기에 어려웠는데, 그래도 다시 회복이 돼 가지고 지금 참이가 여기 이렇게 한둑싱이를 심었습니다. 저 위는 수박을 5종류 심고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참이를 이제 반 넘게 심었는데, 지금 이제 참이가 이제 익으려고 여기는 이제 노란 것도 좀씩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참이가 여기서부터 쫙 열려 가지고 이렇게 열려서 요 한쪽에만 이렇게 열렸습니다. 세어 보니까 10개가 되는데 이쪽에도 이렇게 참이가 잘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꿀참이는 노지에도 이렇게 병이 굉장히 강하고 또 참이도 품질이 좋고 또 참이도 노랗게 익으면 맛이 아삭아삭하고 맛이 좋습니다. 특히 노지에 심으면 이 하우스랑 달려서 하우스에는 흰가루병이 많이 생기지만 노지에도 노균병하고 흰가루병이 많이 생기는데 아직까지 약을 한 번도 안 줬는데 아직 찍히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흰가루하고 노균병이 상당히 강해서 품종이 좋아서 저희가 이제 몇 년 전서부터 이걸 이렇게 중점적으로 파고 있는데 좀 가격이 비쌉니다. 씨가 좀 비싸서. 그래서 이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매년 해마다 이제 봄에 오셔서 심으시는데, 지금 노지참이 이제 비도 오고 장마 기간이고 그러면 대부분 노균병이 걸리는데 굉장히 지금 흰가루병하고 노균병 찍힌 게 한 개도 없습니다. 그래도 염려스러워서 오늘 처음 이제 이따 저녁 때 이제 흰가루병 약하고 이제 노균병 약을 주려고 합니다. 이 참이는 열리기도 많이 열리고 잎이 유지가 돼야 참이가 맛도 있고 오랫동안 열리니까 이제 내년 봄이라도 꼭 심으실 때 이 꿀참이를 한번 꼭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순도 처음에만 잘 쳤지 그 다음부터는 그냥 위 올라온 대로 끝만 잘라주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보이는 것만 3개, 여기 4개, 여기 또 열렸고, 여기도 열렸고, 여기도 열렸고, 여기도 열렸고, 저쪽에도 이거 여기 이제 이파리를 이렇게 흩이면은 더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여기도 바로 지금 2개가 열리고 저 안쪽에도 지금 많이 열려 있습니다. 그래 앞으로도 이제 나오는 대로 순을 치면은 이제 손자 넝쿨은 이미 지났고 이제 그 위에 증손자 넝쿨들이 또 나오고 그러면 지금은 뭐 이것저것 찾을 것도 없이 끝만 잘라주면 이제 참이가 잘 열리게 됩니다. 오늘은 꿀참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내년에 꼭 몇 포기씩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